안녕하세요. 종갓집 며느리입니다. 명절 때만 되면 빠지지 않고 만들어지는 게 약밥인데요. 친정 엄마가 만들 때는 보면 찹쌀을 쪄서 약밥을 만드시고는 했는데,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약밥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칼로 손질을 해줄 게 세 가지인데, 밤이 구십 그램이고요. 대추가 오십 그램이에요. 그리고 곶감 두 개를 준비했어요. 밤을 네 반으로만 잘라줄게요. 이 곶감 같은 경우에는 약밥에다가 넣어놓으면 말랑말랑한 게 맛있어요. 이 대추는 씨를 빼줘야 돼요. 대추를 이렇게 펼쳐진 상태에서 돌돌 말아주세요. 양쪽 끝은 잘라내고요. 요거를 세 등분을 하면은 딱 적당해요. 요런 모양이 나오게 물을 한 팔백 밀리리터 정도 부어줘요. 대추 손질한 거를 그대로 넣어줘요. 약밥 할 때 물을 잡을 거거든요. 어느 정도 끓어서 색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걷어낼게요. 되도록이면 깨끗하게 걷어내줘요. 이 설탕을 다 녹여야 돼요. 흑설탕, 흑설탕 한 컵을 넣어요. 비정제 원당 네 큰술. 비정제 원당이 아닌 설탕으로 했을 때는 한 세 큰술 해도 될 것 같아요. 계피가루 반 티스푼, 반 티스푼 정도 되게 넣어요. 소금도 반 티스푼이에요. 진간장 세 큰술이에요. 저는 약밥 할 때 꼭 넣는 게 이 지금 노두유거든요. 노추, 노추를 반 큰술, 반 큰술 넣어줘요. 간장 소스 같은 건데요. 어, 이런 약밥 같은 거 할 때 색이 예쁘게 나와요. 참기름만 남겨놓고 다 넣는 거예요. 두 컵이 되게 끓여주면 돼요. 모든 재료를 이렇게 한 번에 다 녹여서 이게 그대로 들어가야 약밥 색이 예쁘게 나와요. 밥 일 인분, 이 인분 뜨는 쌀컵 있잖아요. 그 컵으로 제가 네 컵을 불렸어요. 한 열 시간 이상을 불렸어요. 그리고 물기를 지금 쭉 빼줬는데요. 담아줘요. 찹쌀 네 컵 불린 거예요.
설탕이랑 다 녹여놓은 약밥물을 두 컵을 여기다가 따라줘요. 한 컵. 이거는 이백 밀리리터 기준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밤하고요. 호박씨, 호박씨가 이거 두 큰술이에요. 땅콩이 칠십 그램인데 저는 이거를 좀 한 번 더 볶았어요. 이거를 넣을 때는 반으로 나눠서 넣는 게 좋겠죠? 음, 쌀이, 쌀이 그대로 이렇게 잠기게 해요. 섞지 말고 이대로 놓고요. 밥을 할 때처럼 백미 일반 밥을 돌리면 돼요. 이거를 색이 골고루 나오게 섞어줘야 돼요. 참기름 두 큰술을 넣어줘요. 그리고 충분히 저어줘야 돼요. 건포도가 육십 그램, 잣이 삼십 그램이에요. 그리고 곶감 두 개. 잣을 밥솥에다가 넣어서 해도 되지만 음, 이렇게 해놓으면 더 꼬시거든요. 곶감도 이렇게 따뜻한 밥에 들어가면 슬며시 녹으면서 쫀득거리고 맛있어요. 대추는 그냥 중간중간에 하나씩 이렇게 넣어놓으면 돼요. 조금 식힌 다음에 자르면 흐트러지지 않고 잘, 잘 예쁘게 잘라져요. 간도 딱 적당하면서 맛있어요. 음, 정말 맛있어요. 은은하게 계피향이 나면서 간도 적당하고요. 색깔도 적당하고 맛있네요. 어우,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명절에 약밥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